유방 조직 안에 생겨난 악성 세포들로 인해 발생하는 유방암. 다른 암에 비해 진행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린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면 완치가 가능하다. 하지만 4기에 이르면 5년 생존율이 10% 이하로 급격히 감소할 수 있다.
네, 유방암은 유방에 생기는 암을 이야기를 하는데, 유방은 젖을 만드는 유엽하고 젖이 나오는 길은 유관으로 이루어졌는데 우리나라에 생기는 대부분의 암은 유관에서 생깁니다. 이런 유방암이 점점 점점 늘어서 2018년 작년에 발표된 통계청 자료를 보면 2016년부터 우리나라 여성암 발생률 1위가 되었어요.
우리나라 여성암 발병률 1위의 유방암. 그만큼 유방암은 여성의 생명을 위협하며 삶의 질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주로 40, 50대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30대 중반은 물론 폐경 이후에 유방암 발생 빈도 또한 과거에 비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오늘 TV 주치의에서는 국내 여성암 1위인 유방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여성에게 있어 유방은 단순한 신체의 일부를 넘어 수유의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이자 여성성의 상징이다. 그만큼 유방암은 여성들에게 공포의 대상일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유방암이 발병하더라도 초기엔 증상을 거의 나타내지 않아 악화된 이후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환자분은 저한테 뭐 때문에 오셨어요?
예, 얼마 전부터 가슴에 뭐가 자꾸 만져지는 게 있어서요.
네, 왼쪽 유방에 혹이 만져졌다고 했는데 혹시 이게 언제부터 만져졌어요?
한 2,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젖꼭지에서 피가 나오거나 하는 분비물이 나온 적이 있었나요?
예, 살짝 좀 비친 적은 있었어요.
유방암으로 인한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 없는 멍울이 만져지는 것인데, 암이 진행되면서 겨드랑이에서도 멍울이 만져질 수 있다. 또한 유두에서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오거나 그 부위에 잘 낫지 않는 습진이 생기기도 한다.
이 환자분은 2, 3개월 전부터 왼쪽 유방에 멍울이 만져진다고 하고 오셨는데, 만졌을 때 좀 딱딱하고 잘 움직여지지 않고, 그리고 예전에 속옷에 피가 묻어난 적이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암을 의심할 수 있는 소견이 좀 있고요. 유방 촬영을 했을 때도 혹처럼 보이는 부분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유방 초음파 검사가 필요하고, 아마 초음파 검사를 한 다음에 결정이 되겠지만 조직 검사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방암이 의심되면 우선 초음파 검사와 유방 촬영을 진행하게 된다. 한국 여성들의 경우 대체로 유방 조직이 치밀해 유방 촬영술로 관찰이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땐 유방 초음파 검사가 유용할 수 있다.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조직 검사를 통해 암을 확진할 수 있는데, 세포 검사, 총조직 검사, 진공 보조 생검 등의 조직 검사를 진행하게 된다.
이제 수술 받은 지 3년이 됐는데요.
네네네.
특별히 불편하신 게 있으세요? 없으세요?
예, 뭐 특별히 불편한 건 없고요. 좀 편안합니다.
그럼 최근에 뭐 배가 아팠다거나 머리가 아팠다거나 뭐 숨차거나 이런 다른 증상도 없으셨던 거죠?
네. 네, 다른 증상 없습니다.
예전에는 항암 치료 끝났을 때 체중이 많이 불었었어요.
네.
요즘에는 좀 어떠세요? 운동 많이 하고 계신가요?
계속 꾸준히 운동을 했더니 요즘에는 살이 좀 빠져서 예, 좀 몸이 가볍습니다.
네.
유방암 진단 이후에는 병기에 따라 치료 방침을 결정하게 된다. 이때 종양의 크기, 환자의 나이와 건강 상태, 폐경 여부 등이 고려되는데 유방 절제술이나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등을 적용할 수 있다.
이 환자분은 3년 전에 처음 저한테 왼쪽에 혹이 만져진다고 오셨는데 오셨을 때 너무 혹이 컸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수술은 못했어요. 처음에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다행히 혹이 많이 줄어서 치료는 지금 잘 됐고 3년이 지나긴 했지만 처음에 진단 당시에 좀 많이 진행된 상태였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재발을 하는지 검사가 필요한 환자분입니다.
유방암 수술이 진행되는 부위는 암세포가 위치하는 유방과 겨드랑이 림프절로 나눌 수 있다. 수술 방법으로는 전체 유방을 제거하는 전절제술과 유방을 부분적으로 제거하는 보존적 절제술로 나눌 수 있는데 과거에는 유방 전체를 제거하는 전절제술이 주로 시행됐지만 최근에는 절제 부위를 최소화하는 유방 보존술이 널리 사용되고 있다.
유방은 수유를 하는 중요한 기능 이외에도 여성에서 상당히 중요한 상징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조기 검진을 해서 암이 최대한 작을 때 발견을 해서 적게 떼어내면 떼어낼수록 그런 모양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빨리 진단하고 적게 떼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은 천천히 자라는 암이기 때문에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재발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받고 시간이 꽤 지났다고 하더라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25명의 여성 중 1명꼴로 발생하는 질환 유방암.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90%가량 되기 때문에 유방암의 경우 조기 발견과 치료가 핵심이다. 또한 조기에 발견될 경우 유방의 부분 절제로 치료가 가능한 만큼 유방 상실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들 수 있는데 여성의 가슴 건강을 지키는 일, 정기적인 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해답이라는 점을 명심하자.